바로 우리입니다. 참 많이 웃고 참 많이 걸었죠. 늘 곁에 다 있었고 지켜주겠다고 약속했어요. 근데 말이죠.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 건 나도 그 사람도 아니었어요. 그저 시간이 너무 빨리 흘러가 버렸을 뿐입니다. 참 야속하더군요. 왜 이렇게 빨리 데려가 버렸는지 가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아무도 없는 방인데 누군가가 내 어깨를 살며시 감싸는 것 같은, 그럴 때면 저는 알아요. 아직 나를 떠난 게 아니라는 걸. 그 사람의 마음이 여기에 있다는 걸요. 그립다는 건 아직 사랑한다는 거죠. 모습은 사라졌어도 사랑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 내 가슴 속에서 그 사람은 여전히 나와 같은 길을 걷고 있어요. 그때처럼 손을 잡고.